건강음료를 개발한 마누스. 한번 마셔보라고 권해서 마루타가 되어봤습니다. 꿀꺽꿀꺽.
시, 신호가. 아이고, 배야. 하, 화장실. 화장실이 관청에밖에 없나? 푸드드드.
로저대.
효과 좀 있음. 아, 배탈 났다고? 레시피 바꿔볼게. 마루타 아니 히무라짱 이거 마셔보세요.
꿀꺽꿀꺽. 오, 괜찮네.
김이상궁. 아니 히무라짱 고마워. 또 만들고 싶은 게 있으니 재료 좀 구해오셈.
하, 손이 없나? 발이 없나?
Good boy. 똘마니. 아니 히무라짱 신메뉴야 먹어봐.
얌얌. 님, 흑백 요리사임?
먹고 나니 건강해진 것 같지? 그럼 이제 운동해야지. 스트레칭 쭉쭉. 한 번 더. 유격훈련 시작. 자세 봐라. 몸 풀었으니 사냥하고 와보셈.
똥개 훈련 오지네. 스겜스겜.
왜 아직도 멸치임? 효과가 없나? 어쩔 수 없이 내가 모델 하지 뭐. 넌 홍보나 맡아줘.
인성보수.
사장님, 여기 전단지 발주요.
임 모델이라면서요? 잘 만들어 볼게요. 모델이 바뀌었네요. 단가 두 배입니다. 돈이 없으면 몸으로 때우세요.
아나 진짜.
거의 다 끝났어요. 시안 확인해 주세요.
이제 전단지 붙여야지. 근데 나 왜 이리 열심이지? 사람들 반응 좀 볼까?
마누스의 건강 캠페인.
효과 없다. 위고비나 맞으셈.
몸짱 되면 멜로도 찍을 수 있겠지.
전단지 뿌리러 가야지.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어디로고 없나?
뭡니까? 노동하다 왔는데 운동도 해야 해?
싸늘하다.
마누스의 캠페인이라고?
마누스 주사 맞은 몸이라던데.
레알 마드리드?
싸늘하다.
잡상인 꺼지셈. 아, 캠페인이었어?
마누스 근데 아님.
걍 위고비 맞으셈.
싸늘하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힘.
뭐야, 저 멸치는?
마누스 근육 가짜래도.
우리 똘마니 홍보 잘하고 있나?
네리스가 그랬다니까.
뭐라고? 에잉 쯔쯔. 어그로 오지네.
임 괜찮음?
괜찮겠나고요? 네리스한테 내 뒷담까지 말아달라 해줘.
네리스 너 왜 그랬어?
그거 헛소문임. 나 마누스 찐친임. 내가 목숨까지 살려줬었음. 걔 엄청 약골이었거든. 어릴 적 모습 보고 오셈.
아니 사진을 왜 여기다 숨김? 약골이 유전이었네?
네리스가 나 구해줬다고? 네리스 치매 걸린 듯. 이거 보셈. 내가 구해줬음.
네리스 구라핑.
못 믿겠으면 증인 있음.
학폭각이네 이거.
아, 그때 내가 둘 다 구해줬는데? 쫄보들은 뒤로 빠져 있어. 내가 둘 다 살려줌. 근데 네리스가 뒷담하는 스타일은 아님? 누가 찌라시 퍼트리는 듯 확인 좀.
얘네 뭐지?
마누스가 맞은 위고비팜.
효과 제대로라고요.
운동 안 해도 되는 거죠?
아, 그렇다니까. 오빠 한번 믿어봐.
레알인가?
야, 다시 말해봐.
진짜 효과 있어요. 마누스 레시피 훔쳤거든요.
뿌린 거라고? 양아치네.
야, 너 뭐야? 손 좀 봐줘야겠다. 야, 일단 티티.
환불해줘.
나한테 산 것도 아니면서 왜 그래요?
너네 사기 당한 거임.
맞아. 걔네가 내 망한 레시피 뿌림.
아이고 배야.
나 이러다 영업정지 당할 듯 힝.
찌질하게 굴지 말고 힘내.
오케이. 근손실 올 뻔.
Before after 전략 써보자. 너 멸치였잖아. 빨리 전단지 만들자. 똘마니, 아니 히무라짱 go go.
주인님이 하나 더 늘었네? 사장님, 여기 발주요.
이번 달 브이아이피시네요. 너 똥손이니까 색상은 시몬한테 가보세요.
무시.
뭐야 이 망작은 색이 엉망이군. 이제부터 내가 하라는 대로 하면 됨.
똥개 훈련 엄청 시키네.
오늘 도와줘서 고마워. 이번엔 홍보 성공할 듯. 너도 와주라. 가는 길에 전단지도 붙이고.
이 자식이. 어디 한번 가볼까?
주인공은 항상 늦게 나타나는 편이지.
헛, 둘, 헛, 둘. 한 번 더 해볼까? 그렇지. 하나, 둘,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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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자, 마지막. 하나 더, 하나 더. 잘하고 있다고. 자, 마지막. 한 번 더. 숨 쉬고, 들이마시고. 내일도 건강하자고.
생유베리 감사.